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전일 미국 증시는요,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파월 의장의 발언이 투자 심리에 어느 정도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는데, 미국의 3대 지수는 하락으로 출발을 했지만 상승 전환하면서 이 상승폭 어느 정도 확대를 했습니다. 특히 약세를 보였던 테슬라가 6거래 연속적으로 상승도 했고요. 2분기 인도 차량이 시장 예상을 좀 상회했기 때문이라 보시면 되는 건데, 그리고 주춤했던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기업의 실적도 견조하고요. 이 시장에 또 AI 산업에 대한 우호적인 시각이 좀 지속이 되면서 이 상승 흐름이 현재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셀트리온 종목 오랜만에 좀 들고 나왔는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셀트리온에 관심 있으신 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당연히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 전략뿐만 아니라 이제 7월달 가기 전에 또 특별한 또 휴가를 보낼 수 있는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셀트리온은요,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이었어요. 올랐다가 내려갔다가 저점 찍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크게 상승했다가 고점을 찍고 다시 한번 하락, 상승, 하락. 크게 크게 지금 등락을 반복하고 있고, 이제 어떤 타이밍 여러분? 다시 한번 주가는요, 바로 상승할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바로 이 자리가 그렇거든요. 전일 대비 지금 마이너스 한 1.46%요. 내일 다시 한번 주가는 상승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 이렇게 등락을 좀 반복하는 패턴으로 가면 도대체 언제쯤이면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을지 더 많은 질문들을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자, 사실상 지금 이 종목 지금 짐펜트라 보험사 환급 본격화 소식과 더불어서 이 바이오시밀러 사업도 현재 순항 중에 있습니다. 올해 매출로 볼 때는 한 3.5조 정도 목표가 무난하게 달성될 것으로 지금 예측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바이오시밀러 사업도 착착 진행될 뿐만 아니라 실적 또한 전망이 매우 맑습니다. 지금 이런 시점 가운데 서정진 회장이 미국의 영업 성과도 지금 현재 가시화되고 있거든요. 특히나 지금 바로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죠. 인플리시맙, 피하주사, SC 제형 짐펜트라의 보험사 환급이 본격화되면서 미국 매출 또한 늘어날 전망이 있습니다. 여기에 바이오시밀러 포트폴리오 확대 절차도 현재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고요. 그럼 중요한 건 뭐다? 실적 모멘텀을 안고 다시 주가는 반등하면서 올라갈 겁니다. 오늘 기점으로 해서요. 이게 한 번으로 끝나지는 않고 그러면 실적 또한 지속적으로 개선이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요. 그러면 지금의 당장에 뭐 오르고 내리고 너무 신경 쓰지는 마세요. 결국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갈 거니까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오늘 올랐다가 좀 빠지고 이 시점에서부터 이제 셀트리온 확실하게 이번 주 다시 반등 나와줍니다. 여러분 바이오 섹터 추세 변한 거는 없어요. 사실상 여러 가지 셀트리온은 뭐 합병이다 뭐다도 많이 있었고 여러 가지 기대감을 안고 왔던 종목이니만큼 여러분 어차피 이 종목은 가져갈 종목이지 버릴 종목은 결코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거듭해서 강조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여전히 나는 그래서 고점에 물려있어 하시는 분들, 그냥 홀딩 중에 하시는 분들 다양하게 계실 것 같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앞으로의 당연히 진행되는 과정 가운데 매수 매도 타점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다만 여러분들 지금 현재 내가 어느 자리에 좀 와 있는지 그 위치를 좀 알려주시게 되면 제가 한 분 한 맞춰서 피드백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저한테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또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그럼 직접적으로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소폭 하락한 자리에서부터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여지껏 셀트리온 종목 관련해서 그냥 혼자서 예측이나 감에 의존해서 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아닙니다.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지는 마시고요. 보다 좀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더 이상의 손실을 줄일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요. 자, 셀트리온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 자, 1710으로 셀트리온의 셀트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한 대응 방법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요. 셀트리온이 자, 코센틱스 바이오시밀러 미국의 FDA에요. 3상 신청했다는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다시 한번 주가 이제 반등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여러분 지금요 여러 가지 이슈가 있겠지만 셀트리온이 최근에 코센틱스, 이게 바로 세쿠키누맙 이 바이오시밀러, 자 CT-P05라고 해서 이 글로벌 임상 3상을 진행하기 위한 미국의 식품의약국 FDA죠. 임상시험 계획서 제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센틱스의 지난해 기준 글로벌 시장 매출이 약 49억 8천만 달러니까 하나로 따지면 약 6조가 넘어요. 6조 4,740억 달러 정도 됩니다. 자, 이런 이슈를 안고 이제 인터루킨 억제제 파이프라인을 점점 확대시켜 나갈 예정인데, 사실 그동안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지만 기대치만큼 크게 오르지 못하다 보니까 자, 서정진 셀트리온 회장이 직접적으로 나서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활발하게요. 그래서 지금 미 현장을 누비고 있죠.
자, 서정진 회장이 지금 현장을 누비면서 바로 셀트리온 실적 개선 가운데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지금 짐펜트라 보험사 환급 본격화되고 있고 바이오시밀러도 사업 순항 중에 있고 올해 매출도 3.5조는 목표 무난하게 달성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사실상 셀트리온은요, 지난 3월 미국에서 신약으로 출시한 짐펜트라와 관련해서 이 처방약 급여 관리 업체죠, PBM 들과 처방집 등재 계약을 또 맺고 이 제품을 현재 공급 중에 있습니다. 특히 처방집 등재는요, 미국의 의료보험 급여 체제에 편입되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만큼 의약품 접근성 이 향상을 위해서라도 다수 처방집에 등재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보통 보험 환급이 한 3개월 정도 걸린 점을 감안해 본다면 지난달부터 처방집 등재 효과가 또 나타나고 있고요. 이게 아마 선순환 체제가 구축될 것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자, 뿐만 아니라 지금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스텔라라, 우스테키누맙 이 성분명인데 바이오시밀러의 스테키마 바로 CT-P43 이것 또한 유럽 의약품청 EMA죠. 산하에 있는 약물 사용자 자문위원회로부터도 바로 유럽 품목 허가 승인 권고 의견을 받았고요. 자, 이렇게 약물 사용 자문위원회 CHMP의 승인 권고가 유럽연합 집행위원회 EC 최종 승인에 결정적인 영향을 하기 때문에 사실상 뭐 승인이 기대가 되는 상황이기도 하죠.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짐펜트라와 그리고 바이오시밀러 사업 확대 등을 통해서 한동안 셀트리온의 실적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이런 기대감, 결국에는 지금 서정진 회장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여러분. 과연 이 결과치가 어떻게 이제 하반기에 드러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 좀 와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할까요? 정보가 필요하겠죠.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현재 남아있길래 미리 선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 여러분, 당연히 지금처럼 주가가 좀 소폭 하락하게 되면 더 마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더 떨어질까봐. 당연히 마음이 흔들리다 보면 마음이 불안하죠. 또 앞으로 나오기 도대체가 호재가 나올지 그렇지 않은 악재가 나올지 모르니까 아마도 지금 당장에 내가 팔고 갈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차트의 흐름상 정말 크게 크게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하는 패턴이었는데 이제 이 자리로 다시 한번 올라갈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여러분들 왜 필요하냐? 등락을 반복할 때마다 여러분들 절대로 흔들리지 마세요. 제가 그래서 구간 구간마다 당연히 피드백을 해드릴 거고 거기에 맞는 맞춤형 대응 전략까지도요. 왜냐하면 세력들은 늘 노림수를 가지고 작전을 펼치면서 올렸다가 내렸다가 반복하거든요. 결국은 주식은 여러분 일자로 가는 건 없단 말이에요. 늘 등락을 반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확실하게 추세를 잡고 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긴 하겠지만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세력들의 움직임이라든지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 혹시 주가만 딱 보고요, 불안해, 여기서 이렇게 매도해 버리면요, 얘는 그때 이런 정보를 타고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더구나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돈이 한 번씩 좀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단기적으로 끝날 것처럼 보이지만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요, 다시 추세를 잡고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생각하신 것보다도 굉장히 또 긴 기간일 수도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내가 믿을 만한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주가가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어떻게 해요? 매도 타임이란 말이에요. 못 버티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다시 한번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거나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자, 셀트리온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셀트리온의 셀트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혹시라도 여러분들 여기서 불안해서 매도하고 나가셨는데 주가가 바로 또 올라가 버리면 사실 그거만큼 정말로 힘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이 정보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빠르게 좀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혹시 또 추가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여러분들 괜찮아요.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 내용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그 내용 확인하는 대로 자세히 또 답변도 드리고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이제 마무리된 시점에서 또 7월 특별히 또 휴가를 갈 수 있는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2024년도 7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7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3개입니다. 특히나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AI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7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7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3000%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1000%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러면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MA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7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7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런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쭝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010-4984-1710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010-4984-1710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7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